안녕하세요. 경기도 광주 정명환 법사입니다. 양력 사월, 오월, 유월 원숭이띠 운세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십이 년 임신생 사월 달에 나의 초심을 잃지 말으셔야 돼. 노력하는 달이에요. 그래야 금전문도 열리고 답답했던 분들은 슬슬 풀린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오월 달에는 판단 실수를 할 수 있는 기운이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뭘 하더라도 생각을 두 번, 세 번 생각하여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 유월 달에는 이성관계가 있다면은 좀 많이 좀 부딪히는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. 이것만 잘 피해가시면 내가 생각했던 대로 잘 풀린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팔십 년 경신생 양력 사월 달에 내가 계획과 목표가 있다면 밀고 나가셔도 돼요. 새로운 문서나 계약서에도 기운은 좋다고 할 수가 있어요. 오월 달에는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분들은 행운을 잡을 수도 있고 좋은 기인을 만난다면 금전문도 좀 열릴 것 같아요. 다만 너무 강한 욕심은 부리지 마세요. 유월 달에는 내가 계획했던 일이 좀 잘 풀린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답답했던 일 같은 거는 정리를 잘 하셔야 되고, 그러면 금전문도 좀 잘 열리고 답답했던 분들은 좀 잘 풀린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육십팔 년 무신생 사월 달에 답답했던 분들은 좀 숨통이 트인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금전문도 열리고요. 다만 이성관계에 있어서는 좀 시끄러워. 구설이 많이 좀 따를 수가 있으니까 이거를 잘 해결하여 풀어가시기 바랍니다. 오월 달에는 변동이나 이동, 개업, 창업을 계획하신 분들은 옮기셔도 될 것 같아요. 운의 기운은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유월 달에 지긋지긋했던 거 계약서나 서류 답답했던 일들이 내가 해결하려면 해결 쉽게 될 수가 있겠어요. 반대로 이 관재수에서 이어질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잘 피해 가시고, 오십육 년 병신생 내가 한번 뒤를 돌아보는 생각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답답했던 일, 일들은 정리정돈을 잘 하신다면 편하게 넘기실 것 같아요. 오월 달에는 내 가정에 우환이 좀 들 수가 있어요. 좀 시끄러울 수가 있으니 가정에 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건강을 좀 잘 챙기시고, 그리고 유월 달에는 내가 생각했던 일들이 좀 답답했던 일들이 좀 시원하게 좀 풀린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건강 잘 챙기시고요. 여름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